엄마가 먹을 것도 준비했으니까 배고프면 얘기해. 어? <laughs> 거북이 목 같아. <laughs> 눈설탕, 너, 너가 챙긴 먹을 건 뭐뭐 챙겼어? 엄마 아까 못 봤는데.
말랑카우, 우리 반 초콜릿, 젤리.
응? 음, 음.
끝.
많이 챙겼네, 그래도.
어.
인라인 잘 안 탄 지 한 일 년 됐나?
음. 음. 근데 하도 안 탔어도 몸이 기억할 거야. 그래서 처음에만 좀 적응하면 그때처럼 잘 탈 수 있을 거야.
우리 딸 실력 어디 가지 않았겠지?
음.
자신 있나 보네, 저렇게 까부는 거 보니까. <laughs> 인라인 신어볼까요?
신발을 야, 한번 신어봐. 더 앞 늘려야 되나 한번.
발이 좀 커지긴 했는데. 근데 이 운동화에 비해 이 인라인이 턱없이 작아 <laughs> 보이긴 해.
맞아.
좀 늘려줘야 되긴 하겠다.
어, 이거 늘릴 수가 있어. 너 신발이 몇이지?
이백십 정도?
이 호칭은 다른 건가?
와, 그 일 년 사이에 그럼 이빨 늘려서 타야 되겠네?
인라인 스케이팅. 인라인 스케이트 퉁퉁이.
자, 자 넣어봐. 응. 자,
됐다.
눈설탕 다 들어갔어? <laughs> 아빠도 이거 오랜만에 해서 헷갈리네.
<laughs>
야,
이게 걸쇠가 저기 걸리는 데 들어가 있어야 돼가지고.
끼야.
야, 다시 다시 신어.
아.
아우, 이거 완전 왕이네 왕. 자, 다시.
가만히 앉아가지고 공주님처럼 발가락만 내밀어.
응. 네가 넣어.
야, 네가 힘줘서 <laughs> 발을 넣어.
네가 넣어.
아. 아, 저기 있나?
아, 네, 됐다.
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제 이걸로 뭐.
어, 자, 이쪽 발도 합시다.
일어서는 것만 도와줘.
보호대 해야 되지 않나? <laughs> 귀여워. 오랜만인데 헬멧도. 오케이.
자, 아빠 도와줄게.
일어서는 것만. 자, 브이, 브이.
V.
아빠 잠깐만.
자, 자.
오.
오.
아니.
자, 이제 혼자 한번 돌아봐.
아, 잠깐만, 잠깐만.
조금 더? 아빠 옆에서 이번 한 바퀴는 아빠가 안 잡아주고 만일 대비 옆에 있을게.
조금씩 감이 살아?
응. 몸이 기억하고 있다니까?
어. 잘한다. 이제 자유롭게 돌아봐. 이제 아빠 없어도 안 불안하지?
이제 혼자 잘 탄다.
어.
눈설탕 제 페이스 찾았어.
어. 두 바퀴 돌고 감 잡았어. 딸 여기 이렇게 다리 사이로 통과해봐. 항아리 넓게. 오, 잘했어.
오, 성공.
또 이렇게 벌려서 가?
와, 애 진짜 많이 탔다. 좀 약간. 오!
그래.
아, 아, 아.
어, 미안.
자인아, 그럴 수 있어.
아, 자인아, 미안해. 자인아, 미안해.
아니, 미안한 건 아니야, 자인아.
아, 아니야. 말랑카우 맛있습니까? <laughs>
그러게.
다시 한번 가자.
그래.
일어날 때만 좀 잡아줘.
오케이. 출발?
응.
어. 잘 간다.
또 헬기다. 일어서는 거 도와줘?
어.
응. 어, 조심. 재밌어?
어. 나 좀 쉴래. 너 먹을래?
어, 그래. 어. 물도 좀 마실래?
응.
자, 엄마가 얼음 넣었어. 시원하게. 시원해?
어우, 엄청 시원해.
왜? <laughs> 또 비키라고 할 것 같은데, 여보?
음, 뭔 일 터졌나?
어, 강원도에 좀 큰 종합병원급이 원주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구송하는 것 같은데?
음, 그럴 수도 있고.
응.
속도가 빠르긴 빠르네.
와, 근데 진짜 빠르다. 이게 되게 멀리 있어서 그렇지 다가오는 게 되게 이, 이 정도면 되게 빠른 거네. 확 커지네. 오, 오, 여보 되게 크네. 오, 자리 잡는다.
왜 진짜?
어? 와, 저 우리한테 먼지 오는 거 봐, 여보.
타고 떠나야 되니까 차량에 실어주고 돌아오는 것 같은데? 오, 엔진 소리 강해지고 있어. 다시 되살려고. 와, 되게 멋있어. 떠올랐어. 우와. 오, 되게, 되게 멋있어.
음.
간다. 와, 그리고 순식간에 멀어지네. 저렇게 큰 고철 덩어리가.
아직도 여기다.
아이스티 여기야?
아저씨 여기로 해?
어.
그래.
가자.
그래, 몸만 가자. 뭐 간식이나 뭐 이런 거 안 먹을래? 괜찮아?
가자.
응.
Let's go, go, go.
<laughs> 오야. <laughs> 까불다가 넘어질라. 무서운데.
어, 이제 가만 잡아.
깜짝았어. 괜찮아? 많이 아파? 괜찮아? 무릎은 괜찮지? 손 짚은, 짚은 손이 제일 많이 아픈 거야? 손 보여줘. 우리 좀 쉬었다 타자. 엄마 손 잡아, 손 잡고 가자. 좀 쉬자. 응.
이따 이거 먹을래.
우리 반 초콜릿?
어.
응.
우와.
이렇게. 나머지는 이렇게 포장을 싸놓을 수 있어. 더 먹고 싶으면 또 줄게. 초콜릿 먹으니까 아픔이 사라집니까? 그건 아니야? 응. <laughs> 더 탈 수 있겠어?
응.
응. 그래, 더 타자. 우리 딸 넘어져도 더 탄다 그러고 씩씩하다. 응. 고구마.
가자.
많이 샀다.
많이 샀다.